팔월 칠일 목요일 아침 묵상 스가랴 이 장 일 절에서 십삼 절 불로 둘러싼 성곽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사람이 이제 고난이나 환난이 매번 있진 않지요. 하나님께서 감당할 시험만 주시기 때문에 우리의 고난의 연수가 영원할 수 없고 고난의 깊이가 영원할 수 없는데, 어, 이 고난이 좀 오거나 힘들 때 좀 정말 묵상하기 참 좋은 것 중에 하나가 스가랴예요. 그런데 스가랴를 실제로 좀 개인적으로 읽어보시면 묵상이 의외로 잘 안 되실 거예요. 시편은 좀 위로가 좀 바로바로 되거든요. 왜 그러냐면 스가랴는 아까도 얘기했죠. 환상 이런 것들이 많다 보니까 좀 이렇게 묵상을 해도 와닿지 않는데, 시편 같은 경우는 시잖아요. 마음을 기록한 거니까 위로가 좀 많이 되죠. 그런데 진짜 위로되는 게 스가랴예요. 그래서 이 새벽 설교나 음성을 듣는 분들이 스가랴의 환상들을 좀 잘 쉽게 설명해 드릴 테니까 잘 기억해 두시면 고난이나 환난이 와서 좀 묵상을 하면 실제적인 위로가 되는 게 스가랴예요. 왜냐하면 스가랴를 하나님께서 기록하신 목적이 지치고 힘들고 끝이 안 보이는 포로에서 귀환한, 그 어떻게든 좀 살아보고 어떻게든 성전을 재건하려고 하는 의지가 불타는 사람들이 지금도 비웃음 당하고 돌멩이로 눈, 터, 눈 쳐맞고 진짜 너무너무 절망스러운 상황에 있는 그 사람들에게 주신 메시지이기 때문에 실제적인 위로예요. 그 첫 번째가 뭐냐면 하나님께서 하는 말이 일 절 같이 읽어볼까요? 일 절 시작. 내가 또 눈을 들어 본즉 한 사람이 측량줄을 그의 손에 잡았기로. 이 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어디로 가느냐 물은즉 그가 내게 대답하되 예루살렘을 측량하여 그 너비와 길이를 보고자 하노라 하고 말할 때. 그러니까 지금 환상을 보니까 한 사람이 줄자를 들고 여기저기 왔다 갔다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야, 너는 줄자를 들고 어디를 왔다 갔다 하니? 그러니까 예루살렘을 측량한다는 거예요. 건축하려고, 세우려고. 그곳에 많은 사람들이 오고 갈 것이기 때문에 오 절 보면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불로 둘러싼 성곽이 되며 그 가운데서 영광이 되리라 라고 얘기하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보세요. 지금 끝이 안 보이거든요. 한번 도시를 건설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중장비도 없고 설계도도 없고, 이 포로에서 돌아온 사람들도 대단한 게, 뭐가 이게 지금 교회를 짓는 것도 아니고요. 예루살렘 시티를 재건하는데 뭘 어떻게, 뭐 아무것도 없어, 아무것도. 이 정도까지일까 싶었던 것 같아요. 왜냐면 언론도 없죠, 뭐 뉴스도 없죠, 기자도 없죠, 뭐 인공위성도 없죠 하니까 뭐 케이티엑스도 없죠. 자기네가 포로로 끌려갈 땐 이 정도는 아니었거든. 그러니까 와서 좀 청소 좀 하고 인테리어 좀 새롭게 하면 될 줄 알고 왔는데, 예, 하나님 말씀 안 믿은 거야. 하나님 뭐라고 그러죠? 돌멩이 하나도 남기지 않겠다고 그랬어요. 허벌판이 허벌판. 그러니까 뭐 어떻게 뭘 세워요? 그냥 망망한 거야, 망망. 고난이 우리 앞에 힘든 게 뭔지 아세요? 끝이 안 보여서 그래요.
끝이 망망한 거라고. 이거 어떡하지? 이거 안 끝날 것 같은데. 이대로 우리 가정은 침몰할 것 같은데. 이대로 이 문제는 나를 잠식할 것 같은데. 이대로 우리 자녀는 망할 것 같은데. 나는 이거에서 헤어나오지 못할 것 같은데. 끝이 안 보였었다. 근데 하나님이 뭘 보여주고 계시다고요? 측량줄, 끝을 보여주고 계시다. 우리가 제가 겸손하게 질문할게요. 아, 고난의 끝이 안 보여서 힘들어요가 실제로 교만이잖아요. 내 관점이잖아요. 하나님은 끝이 보이시는 줄 믿습니다. 예, 우리 높은데, 높은 전망대나 등산 가끔 해서 산 꼭대기 올라가거나 비행기에서 보면 다 한 사람도 빼놓지 않고 하는 말이 있어요. 아유, 이렇게 한눈에 보이는데 뭐가 그렇다고 저 안에서 아웅다웅 사는지. 하나님은 어떠시겠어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 눈에 안 보일 뿐이지 하나님은 측량줄로 우리의 끝과 모든 것들을 보고 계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하도 힘들어하니까. 내가 세울 거고 내 측량줄로 정확히 세워갈 거고 끝이 정말 불로 성곽을 만들어서 예루살렘이 다시는 무너지지 않게 할 거고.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은 다 보이세요. 이 끝이 보이고 이것을 통해서 벌일 일어날 선이 보이고 이것을 통해서 맺을 열매가 보이고. 그래서 우리는 그 하나님을 보는 거예요. 고난 가운데 지금 하나님이 스가랴와 이스라엘 백성들의 눈을 어디에요? 황량. 한번 상상을 좀 해볼게요. 포로로 돌아왔어요. 얼마나 그 뜨거운 칠십 년 동안 뿌리 내렸던 터전을 다 버리고 왔어요. 우리 진짜 가서 재건해보자. 교회 한번 세워보자. 예루살렘 성전 한번 세워보자. 제가 새소망교회 첫 취임했을 때 먹었던 마음, 끝까지 겸손하게 복음만 전하자. 성도들 끝까지 사랑하자. 예. 그래서 다 왔는데 이건 뭐 상상을 초월하죠. 황량한 거예요, 황량한 거. 그런데 하나님이 뭐라고 그래요? 응, 거기 보지 마. 나 봐. 나 봐. 문제를 보면 끝이 안 보이죠? 근데 하나님을 보면 끝이 보여요. 하나님에게 끝이 없는 문제는 없는 줄 믿습니다. 온 우주를 통틀어 최고의 문제는 인간의 죄의 문제예요. 근데 그것도 끝내신 줄 믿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심으로. 할렐루야. 하나님에게는 끝이 없, 끝이 없지 않아요. 그래서 뭐라고 그러죠? 내가 알파요 오메가라. 내가 시작과 끝이라. 하나님에게 이 세상도 끝이 있는 줄 믿습니다. 지난달까지 우리 요한계시록 살펴봤어요. 그런데 하물며 인간의 죄도 끝이 있고 이 세상의 시간도 끝이 있는데 어찌 우리 문제의 끝이 없겠습니까? 예수님이 지금 하나님이 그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측량줄 끝이 있다. 예, 우리는 측량줄이 안 보이죠? 야, 이걸 뭐 어디서부터 손을 대야 돼?
야, 이게, 이게, 이게 끝나겠어? 야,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돼? 저희 교회에 이렇게 비가 오면 방수를 해야 되고, 방송실도 이제 음향이나 전기도 지금 엉망이거든요. 점검을 해야 돼서 견적을 넣으면 다 오시면 그래요. 어, 야, 이거 어디서 손을 대? <laughs> 저는 못합니다. 예. 그런데 끝이 있는 줄 믿습니다. 예. 진짜 답답하더라고요. 이번 장마처럼 여름처럼 좀 편안하게 어, 좀 말씀 준비에 집중할 수 있었던 게 정말 간만인 것 같아요. 좀 방수가 좀 잘 됐거든요. 끝이 있잖아요. 끝이 안 보일 것 같아요. 왜냐면 오는 업자마다 아, 이거 안 한대. 그러니까 돈을 주든 말든 안 한대. 끝이 안 보인대. 못 한대. 아, 엄두가 안 난대. 지붕을 씌우려고 해서 업자를 불러도 지붕 씌우는 업자도 안 한대. 뭐 목사님들이 별일들 다 해서 다 모시고 오면 안 한대. 안 한대. 끝이 안 보인대. 이거는 손대고 싶지 않대. 사정사정을 해서 한다고 하는 사람들도 도망가요. 연락을 안 받아. 그, 그, 아, 그럼 뭐 연락 주세요. 견적서 넣어드릴게요. 그리고 연락, 견적서도 안 주고 도망가고 연락도 안 돼. 끝이 안 보여. 그러나 하나님은 끝이 보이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 눈에 우리가 잰 줄자가 측량줄이 끝이 안 보이지 하나님의 측량줄에는 이미 측량이 끝난 줄 믿습니다. 목사님, 그러면 끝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오 절 같이 읽읍시다. 시작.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불로 둘러싼 성곽이 되며 그 가운데서 영광이 되리라. 이거 고난 중에 스가랴 이 장 오 절 말씀 핸드폰 그 프로필 사진에 그 자꾸 이렇게 뭐 카페 사진 뭐 이렇게 맛있는 음식 뭐 이런 거 올리지 마시고요. 그 이거 한번 올려놓고 계속 보세요. 힘들 때마다. 내 끝은 하나님 어떻게 돼요? 말씀하시잖아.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불로 둘러싼 성곽이 되며 그 가운데 영광이 되리라. 아멘. 예. 날마다 붙드시는 거예요. 우리의 측량줄은 몇 미터 못 재요. 진짜 긴 건 내 우리 팔 한, 우리 팔 길이 넘어가는 건 두 사람 있어야 재요. 그래요, 안 그래요? 그런데 여호와의 측량줄은 온 우주를 재고도 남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재신다. 끝이 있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측량줄이라는 스가랴의 묵상을 참 좋아요. 쉽죠? 기억해 놓으시면 고난 가운데 이거 읽으시면 돼요. 이 장, 이 장, 이 장만 읽으셔도 돼요. 이 장만. 그러면서 이거, 아, 내가 또 눈을 들어본 즉 한 사람이 측량줄을 하나님 그렇구나. 측량줄, 측량줄. 따라합시다. 측량줄, 측량줄, 측량줄. 주님, 내 눈엔 끝이 안 보여도 주님의 측량줄, 주님의 측량줄, 주님의 측량줄, 주님의 측량줄. 그럼 은혜가 돼요.
네. 얼마나 감사해요. 할렐루야. 얼마나 감사해요. 얼마나 감사해요. 그러면서 이제 육 절부터 구 절 보면 이제 열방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인데 생각보다 뭐 두드러 패겠다 이런 단어보다 이스라엘 백성이 당한 억울함들을 잘 표현해놨어요. 너희를 노략한 여러 나라로, 너희를 범하는 눈동자, 뭐 이런 것들. 그러니까 뭐예요? 하나님이 생각보다 자세히 알고 있는 거예요. 이거에 위로가 되는 거죠. 누가 내 마음을 생각보다 깊게 알고 있으면 어때요? 아, 그 위로가 돼요. 위로가 됩니다. 에, 저도 목회하면서 누군가가 내 마음을 깊게 알고 있으면 위로가 돼요. 특히 제가 목회해보면 목회자 자녀들, 목회자 자녀들이 이제 나이를 드셔서 저하고 비슷한 연배거나 좀 나이가 많으신 분들이 진짜 제 마음 이해를 잘해줘요. 제가 진짜 위로받아요. <laughs> 이게 몇 마디 안 해주는데 목회자 자녀로 살아오신 분들이 저한테 이렇게 툭툭 던지면서 카톡이든 지나가면서 던지는 말들이 있어요. 근데 그게 진짜 살떨리게 위로가 돼요. 아, 알고 있는 거죠. 우리 교회도 목회자 자녀 출신의 집사님들이 있거든요. 그분들이 진짜 지나가다 툭툭 던지거나 이런 말들이 있어요. 정말 깊게 위로가 됩니다. 왜? 다 알고 있는, 세세하게 알고 있어요. 목사님 그거 그것 때문에 안 하고 싶으신 거죠? 보여요. 그럴 때 목사님 이러이러한 마음 때문에 지금 욕먹는 거 참고 계신 거죠? 어, 그럴 때 진짜 위로가 돼요. 그런데 그렇게 내 마음 쏙쏙 알아서 위로해 줄 사람 많이 없어요. 심지어 그분들도 내 마음은 잘 몰라요. 깊은 곳까지. 그런데 하나님은 다 아신대. 이거 스가랴 이 장 육 절에서 구 절 그 포로로 끌려, 아, 포로로 귀환에, 귀, 끌려갔다 귀환한 이스라엘 백성 들으면 진짜 많이 울었을 거예요. 그 사람들은. 우리는 지금 눈물이 안 나는 이유는 그 한복판에 없었으니까. 이야, 생각보다 깊게 하시네. 하나님이 힘내, 김집사 힘내, 박권사 정신 차려, 이렇게 그냥 모호하게 위로하신 게 아니라 너 그렇게 남편이 도박한다고 다 뜯어가고 애 피죽도 끓일 게 없어서 친정집 가서 이리저리 손 벌리고 있을 때 돌아오는 버스 안에서 한없이 울었지. 그때 네 옆에 내가 있었다. 이 상황인 거예요. 네, 다 안다. 네.
마지막 뭐 길인가 아무튼 그 문학 소설에 보면 그 자기 아내를 죽이고 그 사형수, 사형을 받은 자기 아들이 모범수로 이박 삼일 휴가를 받아서 옵니다. 근데 그 책에 보면 어머님이 아무 말 없이 된장찌개하고 생선 한 마리를 구워서 아들 밥상에 놔요. 그리고 그렇게 얘기를 해요. 어머니가 아들에게 아는 잘 큰다. 그리고서는 서로 아무 말이 없어요. 그리고 그 다음날 하루 일찍 교도소로 복귀를 합니다. 그러니까 다 알고 있는 거죠. 아들이 뭐 때문에 나왔고 무슨 얘기를 듣고 싶고. 아는 생각보다 잘 큰다. 그게 부모 마음인 거예요. 그럼 부인은 왜 죽였대요? 책 한번 읽어보세요. <laughs> 길 위의 날들인가 보면 책에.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이 생각보다 자세히 아세요. 아멘. 자세히 아신다고. 제발 사람들한테 그만 못 몰라요. 사람들은 내 마음 몰라요. 몰라요. 어떻게 알아요? 내 마음을. 열 길 물속도 알아도 한 길 사람 속을 모르는데. 서운해하지 마시고. 그만 하나님은 아세요. 이거 육 절에서 구 절 우리는 안 와닿아서 눈물 하나도 안 나죠. 왜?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 마음 모르는 거예요. 그만큼. 그런데 이거 스가랴 선지자가 낭독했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 난리 난 거예요. 왜? 생각보다 다 알고 계시니까. 다 알고 있으니까. 그러면서 이제 십 절부터 십삼 절까지 뭐라고 그래요? 내가 너희를 영원한 소유로 삼을 것이다. 영원한 소유로 삼을 것이다. 영원한 소유로 삼을 것이다. 걱정하지 마라. 사랑하는 성도님들, 위로가 좀 되십니까? 네. 따라합시다. 측량줄. 생각보다 깊게 하신다. 아, 위로가 좀 되지요? 이거 잘 기억 안 나면 그 길 위의 날들인가? 그 책. 예. 갈 데가 없죠. 사형수가 모범, 그러니까 어디 갈지 모르다 집에 와요. 집에 와서 어머님이 고등어 자반에 이렇게 구워주면서 아는 잘 큰다. 아무 걱정하지 마라. 지 몫을 다 한다.
하나님이 생각보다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